여러분, 성령 충만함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지속적인 순종과 갈급함과 사모함과 기도의 삶이 있어야 가능하고, 말씀을 결부시켜서 항상 내 생활 속에서 이 말씀과 나의 삶을 결부시켜서 상황화하고 실제화하고 그렇게 살아내는 매번 반복되는 이런 강력한 훈련을 통해서 계속 성령과 함께 걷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게 하고 성령으로 무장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여호수아의 삶이었고 갈렙의 삶이었어요. 그러나 열 정탐꾼은 그 정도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전혀 성령에 가까이도 가지 못했다라고 말은 할 수가 없죠. 분명히 그들도 성령을 알고 하나님의 영으로 그런 지도자가 되었고 하나님의 영으로 정탐까지 한 사람들이지만 이 지속적인 면에서 또 결부시켜서 생활화하고 끝까지 신뢰하고 그 믿음을 견고하게 하는 그런 훈련에서 그들이 제대로 훈련을 받지 못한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행복한 교회에서 여러분 제대로 훈련 받으신 분들, 그리고 이전부터 훈련 받아오신 분들은 계속 그 성령 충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보다 더 어려운 환경이 와도 꼬꾸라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런 훈련이 미흡한 사람들은 이런 훈련은 이겼고 여기까지는 이겨도 결정적으로 더 큰 환란이 왔을 때는 열정땅콩처럼 돼버린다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갈렙과 여호수아를 칭찬만 하고 부러워할 게 아니라 우리도 갈렙과 여호수아 안에 성령이 머물고 성령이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그런 사람이라는 호칭을 들어야지 않겠습니까? 안디옥 교회는 그리스도인이라는 호칭을 들었습니다. 여러분도 바로 저 사람은 성령의 사람이다. 성령이 저와 함께 머물고 저를 인도하고 저를 이끌어간다. 그 장본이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지도자의 조건들, 성경에서는 세상적인 조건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사실 인문학에 능통한 사람, 헬라어, 히브리어, 라틴어, 영어 이런 능통한 사람이 성경을 보는 관점이 훨씬 유리하죠. 그러나 그런 분들 보고 성령 충만하다고 절대 얘기하지 않아요. 오히려 아볼로가 그 당시 최고의 석학이었지만 아볼로가 바나바를 따라갈 수 없었고 오히려 바울을 따라갈 수 없었죠. 언변에는 뛰어났지만 성령의 충만함으로 그가 사역하지 못했었죠. 그러나 그 이후에 성령 충만함을 받고 그의 실력이 배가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갈렙과 여호수아의 스펙을 보고 학력을 보고 그의 언변력과 처세술을 보고 그들을 캐스팅한 게 아닙니다. 오직 성령의 감동, 감화를 받고 그렇게 훈련되어진 그 모습, 하나님이 가라면 가고 서라면 설 수 있는 그 단계에 연단된 그들의 모습을 보고 그들을 것이고, 그들은 이미 40일 동안의 그 훈련 속에서 승리를 장담했고, 또 그들은 이미 그 믿음을 표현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기도하지 않거나 말하지 않고 즉흥적으로 행하는 삶은 진짜 성령님과 함께하는 삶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되고요. 성령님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십니다. 그리고 담대함을 주세요. 아까 열 정탐꾼은 원망했죠? 두려워했어요. 두려워하면서 원망을 이어갔죠. 여러분, 성령님이 여러분 안에 계시면, 언약의 성령님이 여러분을 붙들고 여러분과 함께 걸으시면 물론 두려움이 올 수도 있고 원망이 나오려고 해요. 입에서 이만큼 나오려고 해요. 그러나 다시 쏙 집어넣습니다. 아니면 이걸 버려버리죠. 두려움이 옵니다. 그럼 여러분 이런 얘기 하시면 돼요. 죽기밖에 더 하겠냐고. 여러분, 우리가 죽기밖에 더 하겠습니까? 아무리 큰 환난이 와도 죽기밖에 더 하겠냐고요. 근데 그 죽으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앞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를 위해서 처소를 예비하신 예수님이 예비하신 황금길이 영원한 영생이 눈물도 없고 이렇게 세상에서 늙지도 않고 뭐 세포가 뭐 사라지면서 뭐 피부가 안 좋고 이런 개념이 아닌 정말 완벽한 파라다이스, 영원한 그 천국이 우리 앞에 펼쳐지고 주님이 천군천사 대동해서 나를 환영할 텐데 죽기밖에 더 하겠냐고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성령님 안에서 이런 담대함을 우리가 되찾아야 됩니다. 여러분, 세계 3대 발명품 아시죠? 화학, 종이, 나침반이라고 하죠. 자, 그 중에 나침반에 대해서 말하고 싶은데 왜 나침반이 위대한 발명품이 됐는가? 여러분 어느 정도 알고 계실 거예요. 당시 사람이 자기 생각대로 뭐 바다에 나가거나 어떤 뭐 산에 오르거나 여행길을 갈 때 목적지에 제대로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가다 보면 막 반대로도 가고 있고 막 헤매게 되죠. 특히 이제 배를 타고 가다가 풍랑을 만나거나 그러면 이제 배가 파손하고 또 사람들이 목적지에 못 가고 죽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사람들이 그래서 먼 길을 항해하려는 생각을 이제 못하고 두려워하고 있었죠. 그런데 어떤 상황에서도 위치와 방향을 알 수 있고 어디로 갈 수 있는지를 확실하게 말해주는 나침판이 발명됨으로써 사람들은 이제 멀리 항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영적으로 중요한 것은 성령님은 나침판과 같이 우리의 삶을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그냥 우리가 푯대 없이 막연히 출발하고 되는 대로 가다가 뭘 만나는 게 아니라 정확한 우리의 사명 목표를 가지고 여러분이 오늘 하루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렇게 살아갈 때 성령님은 나침반이 되어주셔서 여러분을 안전한 곳으로, 또 여러분이 성공하고 승리하는 그런 삶으로 인도해 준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은 성장의 길과 진리의 길을 여러분에게 제시합니다. 그리고 열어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님 안에서 끝까지 함께 항해하고 그 항해를 서로 끝까지 가면서 성령님과 함께 비전을 공유하며 나가야 됩니다. 그 비전이 오늘 여호수아가 가지고 있었던, 갈렙이 가지고 있었던 성령 충만함으로 함께 항해하는 것입니다. 누구는 믿음이 견고하고 누구는 여전히 헤매고 있고, 그래서 그 가운데 또 어떤 영이 또 누군가는 붙잡아주고 누군가는 이끌어 가야 되는 그런 모습도 있지만, 결국 모두가 다 성령 충만함으로 함께 항해하는 그 길이 우리의 비전입니다.